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4일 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에스라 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율법대로 제사를 지내고 제단을 쌓고 성전을 건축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돌아와서 어려운 시기였지만 얼마나 참 좋은 일입니까? 그렇죠? 감사한 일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하고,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잘하려고 하면 좋은 일만 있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도 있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적들이 생긴 거죠. 1절에 보면요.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와 누가 나오냐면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나오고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나옵니다. 이게 참 역사적인 이 성경의 이야기들을 알면 아, 그렇구나 라고 금방 이해가 되는데 그걸 잘 모르시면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은 누굽니까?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특별히 남유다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거기서 사로잡혔던 사람들의 자손이 70년 만에 돌아온 겁니다. 이 사람들이 돌아왔어요. 예루살렘 중심으로 해서 유다와 베냐민 지역에, 예전에 유다와 베냐민 지역에 살았을 거 아닙니까? 예루살렘 주위에. 그런데 그 유다와 베냐민의 주위에 살고 있었던 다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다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살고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미 70년 동안 자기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에 와서 산다고 하니까 누가 좋아하겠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2절에요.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방인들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은 앗수르 왕이 데려다 놓은 사람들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어떤 이 혼합 정책 때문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사마리아 지역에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바벨론은 포로로 끌려갔어요. 근데 앗수르의 정책은 뭐였냐면은 이 다른 지방 사람들을 이쪽으로 데리고 왔어요. 이스라엘 쪽으로. 가장 많이 데려온 지역이 사마리아 지역인 거고, 그 사마리아 지방에 있었던 사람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 이방인인 거예요. 이방인이 와서 우리도 같이 건축하자, 우리도 너희 하나님을 이렇게 할게, 믿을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예요, 아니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스룹바벨하고 족장들이 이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그들이 좋은 마음으로 선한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우리랑 상관이 없어. 너희는 이방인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너희의 이익을 위해서고 너희의 이런 마음의 기쁨을 얻기 위해서 이러는 거잖아. 그러니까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옳지 않은 일, 옳지 않은 동기를 가지고 함께 하자고 하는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하면 어때요? 좋아요? 힘들어요? 힘들죠. 그 사람들이 아무리 좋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 이야기는 결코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해를 끼치는 일들밖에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내 그것을 막았고 이 이방인들과 그래서 함께하지 못하게 하셨던 거죠. 우상을 섬기는 거 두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이 이방인들의 이 제안을 이런 제안에 거절을 해버립니다. 그때로부터 4절에 보면요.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고 건축을 방해하는 일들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의 이익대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너 우리 말 안 들었지? 우리가 하는 얘기 안 들어주지? 그러면 내가 너 방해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아주 독한 마음 먹고 방해합니다. 얼마나 독한 마음을 먹었는지 아세요? 여기 보면 누가 나오냐면은 바사왕 고레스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바사왕 다리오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아하수에로가 나오고 아닥사스다도 나와요. 6절에 아하수에로, 7절에 아닥사스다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대의 끝인 얘기가 아니라 여기 보면 고레스, 다리오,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까지 쭉 하는 거면 이게 얼추 대략 계산해봐도 한 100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 한 겁니까? 100년 동안 계속 괴롭힌 거예요. 대를 이어서 괴롭힌 겁니다. 얼마나 이게 참 지독합니까?
저는 때로 우리들 주위에도 내 삶 가운데도 이렇게 대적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적들은요, 정말 끈질기게 우리를 괴롭힙니다. 끈질기게 사실이 아닌 것들을 사실인 것처럼 생각하고 사실이 아닌 것들을 사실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더 힘들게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돈을 주고 이 왕들에게 이런 잘못된 이야기들을 하고 편지를 보내고 관리들을 매수하고 이러면서 내내 이 유다 백성들이 반역을 일으킨다 이렇게 얘기하고 유다 백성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온갖 이야기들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유다와 이 베냐민 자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는 거기 때문에 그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 되는 게 싫었던 거예요. 자기네들이 손해나는 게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누구를 위하는 척합니까? 하나님을 위하는 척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는 척하지만 결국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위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자신을 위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 삶을 스스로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널 위해서 하는 이야기야, 내가 너 좋으라고 하는 이야기야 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는 나 좋으려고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또 반대로요, 나한테 누군가가 너 좋으라고 해주는 이야기야 라고 하는 그 얘기를 듣는 것도 뭐 필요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해 볼 때 그 일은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보는 이것도 매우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때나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을 때나 우리들의 마음의 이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 잘 생각해 보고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적들은 우리들 주위에 끊임없이 있습니다. 대적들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방해하려고 하고 간섭하고 훼방합니다. 이런 대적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 대적들 가운데 여전히 지켜주시고 여전히 보여주신다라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인 거죠. 결국 성전은 지어지거든요. 결국 성전은 지어집니다. 끊임없이 와서 괴롭혀도 성전은 지어집니다. 에스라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느헤미야가 이제 또 성벽을 짓는데, 성벽을 지을 때도 그렇게 훼방하고 방해하거든요. 그러나 그 성벽을 짓는 일에도 역시 그 방해와 모든 훼방을 다 물리치고 성벽을 완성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대적들은 어느 시대에나 있을 겁니다. 어디에든지 있을 겁니다. 언제든지 우리를 훼방하고 방해하고 넘어뜨리려 하고 모함하고 실패하도록 우리를 부추길 겁니다. 그러나 그 대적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토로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살 때 우리가 결국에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의 소망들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여러분, 대적들의 이야기, 대적들의 행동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께 귀 기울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맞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아서 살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대적들의 이야기에, 대적들의 모함에, 대적들의 방해에 흔들리지 않고 내 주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돌아와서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이 일들을 방해합니다. 참소하고 모략하고 방해하고 억울한 누명을 씌우고 여러 가지 온갖 일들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애씁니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대적들의 방해에도 굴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대적들의 방해에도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